뭐? 장바르를 판다고? 이거 팔 tier짜리 지금 구 tier로 올려가지고 판다고? 그것도 구만 원에? 에이, 이거 사는 사람이 어딨어. 이거 개쓰레기. 이거 사면 진짜 흑우 새끼 아니여. 어? 이 배를 누가 탑니까? 예? 이 배를 누가 타요? 제가 타야죠. 그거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음모. 음모는 너무 야, 야, 야하니까 음모로 하죠. 음모. 너무 야해. 이 방송은 선정성이 없어요. 음모, 음모. 으아! 으아! 야, 이 개새끼들아! 이 씨발할 놈들 죽여버릴 거야. Rating 좆까.
Torpille à midi.
Rating 좆까라 그래. 목표 발견. 프랑스에는 삼백 미터, 삼백 미터짜리 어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Alerte incendie.
삼백 미터 어뢰. 아, 아, 진짜. 아,
Principal sérieusement endommagé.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같은.
패배, 패배,
아이고, 아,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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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이게 뭐야 이거. 저기서 버티고 얘가 어뢰로 쟤 잡아먹고, 물론 다 맞춰서 무피해로 그것도 한 다음에 A캡하고 여기 가서 리옹도 먹고 B캡하고 레이더 피해서 아래로 간 다음에 연막 치면서 아군 보호하고 자기가 스팟하고 여기 라이온이랑 뭐냐 어딨어 전함 왜 쟤밖에 없냐? 전함이 네 개였구나. 음 아니야, 저거 차파이프 잡고 그래서 쇼르스가 갑자기 정신 차려서 아카츠키를 때려 죽인 다음에 하면 이길 수 있어. 저거 못 잡았네? 졌네?
Tempête massive en approche.
아, no! 왜 도대체 왜?
아, 속도 줄였어. 어? 뭐야? <laughs> 뭐야, 존나 웃기네 진짜. 이게 왜 시타잭이야? <laughs> 지금 바로 장바를 구입하세요. 왜 시타가 터진지 몰라.
遊びはここまでだ。
아싸! <laughs> 와, 시타 다섯 개. <laughs> 아니 미친 반동이 다섯 개 떴어 구축함이. 아니 미친놈이네 이거. 어, 장발의 최대 장점! 지금 뒤진다. 와, 살살 녹는데 이거? 형은 여기 있는 거 다 안다. 나와라. 나오라 그랬다. <laughs> 이놈의 새끼가 어디서 대가리를 확, 대가리를 그냥. 나 장부에서 새끼야. 뭐 하냐 파트가 안 비키고. 뒤져 이 새끼. 아이고 마, 저, 저 새끼 또 어레어레 쏠려고 마 이거 참교육이다 이. 와 진짜. 와 한발 진짜. 너는 또 뭐야? 주제 파악을 해라.
아, 한 발 진짜. 이런 미친. <laughs> 이천칠백. 님들 장바르 타실? 음, 괜찮네. 괜찮게 했네.